아, 이런 나 이거 아니잖아! 하지 말라고! 가자 가자 가자! 어머! 아, 왜 마지막 방송이야?
니는 마지막 방송도 또 늦네. 오늘 남매 마지막 방송 아이가?
아, 진짜 꼴값 떤다 꼴값 떨어. 저번이 마지막이라며. 왜 왔는데 니?
여랑이가 해주던 마지막 만찬입니다. 남매 마지막 방송 아니야 오늘.
어? 다음 주 또 마지막이겠다.
야,
다음 주 또 마지막이겠어.
오늘 내가 옷 거꾸로 입었나? 와 이래 목이 땡기노?
야! 아니 씨, 미쳤나봐.
아니 목이 너무 땡기잖아.
목을 일부러 늘린 사람 처음 보네 또.
목이 너무 지금 너무 달랑해 지금.
아, 그 살찐 걸 어떡해. 그 살 빠지면은 그 목 다 늘어나가지고 어떡할 건데.
이 옷이 근데 조금 잘못 만들어졌나?
네가 잘못 만들어졌어, 목이.
일단은 오늘 그래서 <laughs> 엄청 거하게 준비해야 되는데?
뭐 갈비탕에 불고기에 멸치볶음 지가 원하는 거에 소야에 먹었으면 됐지 뭘 또 이번에 갔다 또 다시 올지 어떻게 알아.
<laughs> 이제 안 오지. 예, 오늘은 브리또. 브리또가 뭐죠?
브리또가 이게 또띠아에 그 무슨 재료도 넣어가지고 그냥 싸먹는 거 아니야? 근데 나 그거 궁금하겠어. 또띠아, 케사디아, 타코 뭐 다르지?
다 나라별로 달라. 조금씩 다르고 나라별로 다르다고.
그 뭐가 다르냐고. 뭐 재료가 다르다는 소리야?
이제 또띠아 뭘 싸먹느냐랑 그 어느 나라에서 먹느냐에 따라 내용이 좀 다르지.
케사디아는 약간 바삭하던데 그 또띠아가. 한번 구워서.
그러니까 조금씩 다른데 다 비슷하다 이 말이지.
니 방금 재료만 다르다고 했잖아.
그러니까 방식이 조금씩 다 다르지.
모른다고 하라고.
아니.
<laughs>
알아. 그러니까 멕시코에서 먹으면 뭐 케사디아 뭐 이런 식으로 그거 있는데 타코 그리고 뭐 근데 사람들이 다 착각하는 게 또띠아가 메뉴 이름인 줄 알아.
타코. <laughs>
또띠아는 사실 이거 반죽 보고 또띠아라 하는데 알거든.
누가 메뉴 이름인 줄 알아?
그런 사람들이 많아.
니지?
나요.
몰랐지? <laughs>
<laughs> 하이 하이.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김치 치즈 브리또.
콘치즈.
아니 콘치즈 말고 바꿨어. 소불고기 또띠아.
니 뭔데 니 맘대로 그 맛있는 거 먹어? 김치 안 먹어?
이거 하나 치즈 먹는다며.
안 먹는다고.
나 불고기 치즈 먹을 거야.
나 소불고기 할 줄 알았어.
아. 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한다고? 근데 와플이는 츄르 잘 안 먹지 요즘에.
안 사주는데?
<laughs>
<laughs> 아, 틴이라서 그런 거 몰라.
노래 제목이야? 어느 노래인데?
릴스 같은 데 보면 저거 있던데.
요즘 애들 릴스 그 재미도 없는 거 너무 엇박하더라고.
지 릴스 하면 지가 제일 신나갖고 하겠구만. <laughs> 니가 은근히 하고 싶었나 보네. 친구 한 명 릴스 자주 하잖아. 커플 릴스. 그게 부럽지, 니도. 아유, 꼴값다 이러면서 은근히 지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.
아니 나는 좀 간지러워.
하이 하이!
너무 맛있다.
이거 하나 하면 끝내야 되잖아.
아니지, 이거 내 새벽에 밥으로 먹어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아니 굳이 그렇게 무리하지 마. 그러면 왜?
아니, 하나 더 해야 돼, 근데. 스까스까 엄마 것도 해야 되니까. 어, 조금 남는다.
스카스카.
잠깐만, 조금만 빼자, 이거. 왜냐면 난 이거 끝낼 생각으로.
치마 오지 마. 근데 뭐 왜 그렇게 무리해? 그러지 마.
그리고 이거 치즈 늘어난 게 보려면 이렇게 빡 썰면 안 되고 살짝 덜 썰어가지고 쫙 늘려야 되는데 치즈가 늘어날
벌 자르면 어떡해? 이거 되면 잘라야지. 이러면 다 식잖아.
꼬집으시면 되지.
<laughs> 이니 거?
김치인데?
아, 내 거구나. 아씨.
<laughs> 에휴, 그 와중에 이건 니께 나이스로 하나 먹고.
마지막 만찬으로 이제 퀘사디아, 브리또, 퀘사리또 완성됐습니다.
저번 주에 또 마지막 만찬이라면서.
이번 주 이제 마지막 만찬이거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빨리 맛평가 좀 해볼게요.
나 근데 일부러 불고기만 했잖아. 김치 아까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반반 섞어 먹자.
아, 싫어.
아까 반반 먹자길래.
아니야, 싫어. 김치랑, 아야! 오야, 한국식으로 맛있는데?
이건 더 짰으면 좋겠다. 빵맛이 조금 많이 나서 조금 더 짜거나 아니면 건더기가 더 많이.
난 밥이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?
내가 치즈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. 체다치즈 같은 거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살먹나?
아, 나?
아니 나.
아니.
아니 님 돼지 되고 그런 거 없어.
없어.
나 근데 진짜 때 영상을 처음 봤는데 하지 말라고! 왜 이렇게 하시대? 나는 약간 여리여리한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잖아!
나.
뭐 막힌 목소리? 약간 이런 목소리. 야, 나 갑자기 성대모사 존나 잘하는데? 새로운 성대모사 생겼다. 나이도.
니 예전에 뭐 스카이캐슬에 뭐 그것도 뭐 닮았다고 혼자 뭐 천서진 스카이캐슬 맞나?
천서진 천서진! 아니 펜트하우스. 내가 그 아니 나 아, 솔직히 그거는 내가 안 비싼 거 인정해. 근데 이건 솔직히 비싼데? 내 인생을 망쳐놓냐고! 어, 존나 비싼데? 아, 트름 씨, 왜 내 보면서 해. 짜증나게 진짜. 씨. 이렇게 꿈을 뺏는 게 어딨어요? 비싸지?
어, 다시 그대로 쳐봐 니가.
이렇게 꿈을 뺏는 게 어딨어요? 어딨어요? 어딨어요?
니는 목에 살찐 거 같고 <laughs> 김태리는 뭔가 <laughs>
뭐 진짜 똑같구만. 이렇게 꿈을 뺏는 게 어딨어요? <laughs> 야, 완전 누구야, 걔?
잠깐만, 색안경 빼니까 조금 느낌 있는데?
괜찮지? 아, 솔직히.
방금 여랑이가 아프리카TV 켜서 소리가 나왔는데.
그래. 내가 방금 나였어. 좀 인정하기 싫어가지고 억지로 그런다. 아유.
아, 어차피 다 못 먹지 이거.
하이 하이! 아, 먹을 거야.
니 못 먹을 것 같은데?
아, 먹지 마.
아, 먹는 페이스가 조금 니
아, 이거 남으면 먹어. 나 아직 먹고 있잖아.
어차피 남을 것 같은데?
나 저번에 놀았는데. 이거 패드립인지 들어봐. 님 여자임 이러길래 님 어머니랑 같은 성별. 이거 패드립이야? 갑자기 나보고 패드립 친다고. <laughs> 난 내 성별을 알려준 건데.
패드립은 아닌데 패드립처럼 들릴 수는 있을 듯?
<laughs> 맞는 말이야.
웃긴 한 듯?
너는 아빠랑 같은 성별, 나는 엄마랑 같은 성별.
니한테 저 그전에도 말했지만 채팅으로 오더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채팅을 끄면 안 돼?
말할 때 있다니까 애들이.
그거를 뭐 말해도 니 그 오더 수행이 안 되잖아 어차피.
뭐 이렇게 하자. 존나 이게.
<laughs> 어차피 니가
아, 진짜 이거 먹으려면 먹을 수 있거든.
못 먹어 니.
진짜 굳이 그렇게 안 채우고 싶은.
그렇지. 해피야. 니 안 먹는다. 내가 했잖아 이거 필요 없다고.
그렇지. 아, 줘 그러면 먹으려면 먹을 수 있으니까.
니가 말한 게 뭐냐면 롤도 이거 할 수는 있어. 잘하냐 못하냐 모르는데 꼭 할 수는 있대. 그거는 좋잖아.
그건 니잖아 그거는.